스포츠를 사랑하는 토쟁이 친구들아, 토토박사 토박이다. 어제 한번 쉬는 것도 좋다고 했는데 역시나 경기 결과가 개판으로 났네. 똥배 이란은 쳐 비기고 맨시는 추가 시간에 골 쳐먹혀서 아주 핸디 무가 나오고 또 토트넘은 이겨버리고, 시원하게 다 틀렸는데 오히려 다행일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드네. 한 폴락 하면 더 짜증나잖아. 오늘 축구 경기는 3경기가 있는데 그 중에 프리미어 2경기만 짧게 분석해 볼 테니까 좋아요 눌러주길 바래. 프리미어리그 웨스트햄 대 본머스. 리그 6위 웨스트햄 대 리그 13위 본머스 간의 매치인데 웨스트햄은 현재 홈에서 컵 대회랑 유로파리그 그리고 리그 이게 통틀어 가지고 최근에 홈 9경기 하는 동안 6승 3무로 홈에서 패배가 없을 정도로 매우 좋은 결과를 내고 있다. 반면에 본머스는 지난해 말쯤에 엄청난 개상승세를 보였지. 그러다가 최근에 토트넘하고 리버풀한테 리그에서 연달아 패하면서 조금은 상승세가 꺾이지 않았나 생각이 좀 드네. 하지만 토트넘전에서는 패배했지만 내용적으로는 좋았던 본머스였기에 이번 웨스트햄전이라면 충분히 해볼 만하다고 생각도 들어. 최근에 웨스트햄도 꼴찌인 셰필드랑 비기고 또 2부 리그 팀인 브리스틀한테 FA컵에서 1무 1패로 존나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였었지. 그래서 본머스가 충분히 할만한 상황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렇지만 그래도 워낙 홈에서 좋았던 웨스트햄이고 또 최근 웨스트햄의 부진의 원인이 부상자들과 국대 차출로 인해서 결장자가 좀 많았었는데 이번에 쿠두스가 다시 합류하게 돼서 출전이 가능한 웨스트햄이기에 그래도 무게추는 조금은 웨스트햄으로 기울이지 않을까 생각이 든다. 그래서 이 경기는 무승부랑 그리고 웨스트햄의 한 골차승, 즉 핸디무 이게 두 가지 경우로 찢어서 한번 배팅해 보도록 할게. 울버햄턴 대 맨유. 리그 11위 울버 대 리그 9위 맨유 간의 매치인데 이 경기는 단통 무승부를 생각해봤어. 일단 울버도 웨햄처럼 홈에서 작년에 9월 16일 리버풀한테 진 이후로 지금까지 컵 그리고 리그 통틀어서 홈 경기 9경기 동안 5승 3무로 패배가 없는 울버햄턴이다. 그리고 직전 웨스트브로와 FA컵에서 2대0 깔끔하게 또 승리했지. 그 경기에서 황희찬도 없는데 팀 내 핵심 선수인 네토와 쿠냐가 나란히 골맛을 또 보았기에 이번 경기 역시 기대감을 갖게 되는 울버야. 반면에 맨유는 올 시즌 정말 마탱이간 행보를 보이는데 최근 FA컵에서 승리하긴 했지만 4부 리그 팀한테 두 골이나 실점한 건 문제가 좀 있지. 그래도 1월 들어서는 토트넘하고도 비기고 1월 들어 3경기 2승 1무로 아직 패배가 없는 맨유다. 울버 상대로도 맞대결 지금 3연승 기록하면서 울버한테는 또 좋은 결과를 냈던 맨유였었어. 그리고 맨유 역시 안토니랑 호일룬이 골을 기록하면서 그동안 답답했던 공격에 조금은 또 숨통이 좀 트이지 않을까 좀 기대가 되기에 이번 경기는 두 팀의 팽팽한 접전을 예상하면서 무승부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 이상으로 프로토 승부식 15회차 목요일 프리미어리그 두 경기 분석해보았다. 내가 찍은 종이 두 장 올릴게. 다들 그럼 오늘도 화이팅하고 나는 주말 경기 분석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 그때까지 잘 있어. 안녕.